이렇게 줬어.
안 하나?
아, 잠깐만. 이거 내가 쳤다.
야, 죽기 전에.
미안해. 아,
아이고.
아, 쳤다고?
뭐야? 뭐,
어, 내가 쳤어.
센 거 쳤어, 센 거?
무력화 스킬이었어.
아,
타이밍 기가 막히네.
에?
어.
그러게, 까비.
나 안 눌러, 나, 어?
반경, 아이고.
나 안 눌러,
<laughs>
근데 저기까지 잘 간다, 우리.
응.
응? 나 안 눌렀어.
아, 어, 아니, 하필 딱 무력화 스킬.
나, 나 아니야. 나 안 눌렀어.
발탄 이선클.
아, 뭐야.
아, 가자. 점령전 갔다가 올 거예요? 아니면 그냥 가요?
아, 점령전 갔다 올까? 그러면?
갔다 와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
응, 갔다 오자, 점령전.
아직. 왜, 왜, 왜?
아, 나 방금, <laughs> 아니, 퀘스트 발탄 성클이라고 해서 나 수락했거든?
어, 어.
근데 발탄 이 성클이었음.
어.
그래서 성공,
아, 헐, 대박.
나 왜 성공 눌렸?
여호.